당시 이제 대통령 박정희 대통령이 기업들이 떠안고 있는 부채, 여러분들이 지금 빚지고 있는 대출이 있죠? 쉽게 말해서 대출금을 깎아준다는 얘기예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건한영향력의 이동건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에 제가 얘기할 내용은요, 한국 경제 흐름의 기폭제가 된 큰 이벤트 3개를 제가 오늘 말씀드리려고 해요. 일단 첫 번째, 1964년에 우리 이제 베트남 전쟁에 우리 국군들, 우리 간호사와 태권도 교관 파병이 된 사건을 하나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1965년 한일기본조약 체결이라는 사건이 있었는데요. 이 조약이 굉장히 또 큰 대한민국 경제 흐름을 바꾸는 역할을 했습니다. 세 번째는 1972년 8월 3일 조치, 8.3 조치라고 하는 굉장히 또 중요한 역사적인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 세 사건을 제가 오늘 말씀드리면서 여러분들한테 어떤 거를 공유해주고 싶냐면, 여러분, 역사는요 반복됩니다. 그래서 과거의 유사한 역사를 기준으로 우리 현재 그리고 미래에 다가올 경제 정책, 그리고 우리가 어떤 경제 기조를 가지고 주체적으로 삶을 살아갈지 그 부분을 제가 오늘 중요하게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1964년에 한국의 이 베트남 전쟁 참전이 있었습니다. 그 베트남 전쟁을 이 한국이 참전하면서 대한민국의 굉장히 큰 성장의 기폭제가 된 걸 오늘 말씀드릴 것인데요. 1964년 9월 의료진과 태권도 교관을 파견한 데 이어서 1965년 3월에는 공병부대를 파견을 했고, 같은 해 10월에는 전투부대, 즉 청룡부대로 불려지는 그 유명한 부대를 파병을 했습니다. 그리고 1967년 5차 파병까지 포함하면 연 인원 32만 명에 달하는 인원을 군인과 의료진 등 해서 베트남에 파병을 했고요. 그러면서 이제 미국과 다시 해외 이제 원조죠. 저희가 파병을 한 데 이어서 그거에 대한 대가 관계로 미국의 어떤 이 동남아시아 국방비가 대한민국으로 이제 유입이 되던 흐름이었고요. 제가 알기로 1969년도에 대한민국 국내 GDP, 즉 국내 총생산량이 66억 달러인데 연간 1억에서 2억 달러씩 거의 4년 동안 매년 들어왔다는 거는 굉장히 한국 입장에서는 큰 현금 흐름이 해외 파병에 대한 대가로 들어옴으로써 한국 경제에 붐을 일으키고 기본 시드머니가 됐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그리고 여러분, 미국 이제 예를 들어 하와이나 LA에서 그러니까 베트남까지 군 보급품을 이제 이송을 할 때 기존에는 20척에 해당하는 화물선이 많은 보급품을 이제 운송을 했겠죠.
근데 단 7척의 컨테이너 화물선이 해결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미국이 이제 베트남 전쟁에 참여를 하면서 물류에 대한 혁신을 베트남 전쟁에서 처음 활용을 하면서 단기간에 굉장히 많은 양을 효율적으로 이송하게 된 역사적인 사건의 시작이고요. 예를 들어서 이제 미국의 그런 수송선이 베트남에서 보급품을 해결을 하고 돌아가는 길에 바로 하와이나 LA로 가는 게 아니라 한국의 부산항이나 일본 그 당시 고베항에 들러서 미국에다가 갖다 팔 어떤 제품들을 싣고 미국으로 돌아가는 물류의 시작이 그때부터 됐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1970년대부터 박정희 정권은 수출 주도의 성장 정책을 견인을 하게 됩니다. 이때부터 동아시아의 경제는 새로운 성장의 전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베트남에서 한국과 일본에 이르게 되는 컨테이너 네트워크가 생기기 전에는 세계적인 교역량이 7.8%의 증가율에 그쳤지만 컨테이너 화물선이 본격적으로 운행하고 나서부터는 1971년에서 75년까지는 무려 연 22.6%가 교역률이 증가를 하게 됩니다. 지금 시대에도 굉장히 세계 정세가 불안하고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이란과 이스라엘 그리고 미국 그리고 뭐 중국, 러시아 등등 중동과 그 전반적인 관련된 국가들이 굉장히 불안할 수 있는데 그 불안한 정세 속에서도 우리는 기회를 찾아봐야 되고 대한민국이 어떤 경제 성장 정책을 취할지에 따라서 우리는 그걸 좀 비판적으로 보면서 우리 개인의 재산이나 자산을 증식을 할 때 좀 활용을 해봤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일기본조약이 뭐냐면요. 쉽게 말해서 저희가 35년 동안 일본의 식민지 지배를 받지 않았습니까? 1910년부터 1945년까지. 근데 이제 한참 뒤에 아직도 이 반일 감정, 반일 정서가 굉장히 한국 사회에는 만연해 있었죠. 그래서 대일, 일본을 대해서, 그러니까 35년 동안 식민 지배를 받은 우리 한국민들의 정서, 이거를 보상을 해라 라고 요구할 수 있는 청구권을 조약으로 맺은 게 1965년 한일 기본조약 체결의 골자인데요. 그 당시 기준으로 이제 6억 달러라는 큰 돈이 한국에 들어오게 됩니다. 6억 중에 3억 달러는 일본의 생산물 및 서비스를 10년에 걸쳐 무상으로 제공을 하는 것이고요. 나머지 3억은 장기 저금리 차관도 10년 동안 제공을 하게 된 내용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많은 돈이 그럼 어디로 쓰였냐가 중요한 거죠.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큰 두 가지 곳은 어디냐면, 첫 번째는 그 당시 국가 기간산업이나 수출산업 그리고 제조업이 막 붐을 일으킬 때였는데 제일 중요한 원자재 중에 하나가 철이죠. 항만산업, 국가기간산업 또는 뭐 철도, 도로 다 철이 이제 들어가죠.
대한민국도 철을 이제 열심히 만들어야겠다라는 그 큰 뜻하에 박정희 대통령은 그 당시 이제 자기 제자였던 박태준 선대회장님을 책임자로 엮어서 포항제철을 맡깁니다. 근데 저희가 여러분 해방 이후 그리고 또 남북전쟁 이후 뭐 기술이 있습니까? 자본이 있습니까? 경험이 있습니까? 아무것도 없죠. 그래서 일본에 있는 훌륭한 제철소 있는 기술력과 경험을 저희가 가져옵니다. 사이토 사장은 포항제철소는 일본의 제철소 그 이상의 가치와 퍼포먼스를 낼 거라고 이 얘기한 바도 있을 정도로 멋들어진 회사가 대한민국에 이제 생기게 됐고요. 두 번째로 그 큰 많은 자본들이 쓰이게 된 곳은 경부고속도로를 건설을 하는데 쓰이게 됩니다. 역사의 신화라고도 알려져 있죠. 현대건설이 이제 맡아서 시공을 해서 제가 알기로 만 3년도 안 걸린 걸로 알고 있는데 1968년에 착공이 돼서 70년에 이제 개설이 되죠. 결국은 국가 기간산업, 그 중에 도로가 뚫린다라는 건 여러분 사람과 사람의 이동이 편리해지고요. 그 다음에 대중교통이 이어짐으로 인해서 어떤 물류랄지 유통이랄지 그 다음에 뭐 수출, 제조 이런 전반적인 이 경제의 활성화에 대한 중요한 통로가 도로라는 거는 저희가 굉장히 중요한 점으로 인지를 할 수가 있죠. 그래서 그때부터 도로든 철도든 항만이든 국가 기간 산업이 주도가 돼서 그게 큰 획기적인 사건의 첫 시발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35년 동안 저희가 식민 지배를 받음으로써 그 보상에 대한 대가를 받은 거긴 합니다. 그래서 사실 이 부분은 역사적으로 뭐가 맞니 틀리니 말이 많지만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것은 자존심을 조금 내려놓고 경제적인 부분과 실리를 택한다고 하면 여러분들도 편법을 하거나 위법을 하지 않는 범주 내에서 타인의 자본이든 금융의 자본이든 외부의 돈을 레버리지를 해서 여러분들의 주체적인 어떤 경제적인 자유나 재테크나 부동산 투자나 경제적인 활동에 좀 활용을 하셨으면 하는 바입니다. 네, 여러분, 제가 마지막으로 오늘 말씀드릴 역사적인 사건은 1972년 8.3 조치라는 내용입니다. 고성장하던 성장 흐름이 조금씩 둔화되고 있었던 시절이었고요. 그리고 그때만 해도 이 대한민국 내에 금융시장이 굉장히 불안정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시중에 이제 굉장히 고금리로 사채가 굉장히 이제 활성화되던 시절이었는데 여러분들이 알만한 그 당시에 대기업들이 사채를 너무 많이 쓰고 이 금리를 감당하지 못해서 부실기업으로 낙인이 찍혀서 이 대한민국 전체 경제가 흔들릴 정도로 심각하게 경제적인 손실이 초래되고 있었던 흐름이었습니다. 그때 이제 72년 8월 3일 그 당시 이제 대통령 박정희 대통령이 기업들이 떠안고 있는 부채, 여러분들이 지금 빚지고 있는 대출이 있죠? 쉽게 말해서 대출금을 깎아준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기업이 보유하고 있는 사채를 일주일 내에 전부 신고를 하면 40-50%에 있던 금리를 무려 은행금리, 그 당시 은행금리 수준 16.2%로 낮추겠다라고 내용이 있고요. 그 다음에 심지어 원금은 3년 거치 5년 분할 상환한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당시만 해도 한 기업이 유가증권, 즉 주식을 발행을 해서 주주한테 유가증권을 팔거나 주식을 개설을 하는 게 굉장히 불안정했고요. 그래서 그때는 여러분들 비롯해서 저 같은 일반 개개인의 국민들은 사채를 통해서 돈을 별도의 이제 수단으로 돈을 쌓는 방식이었죠. 그래서 은행에 있는 돈보다 이렇게 사채로 들어가 있는 돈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기업들도, 그렇게 큰 대기업들도 이런 사채를 엄청나게 고금리로 쓰고 있던 시대적 흐름이었다는 거죠. 아니, 사채를 개인한테 빌려서 기업이 돈을 쓰고 있었을 거고, 그 다음에 사채를 쓴 이자가 40-50%일 거고, 그 다음에 상환하는 방식도 뭐 1년, 2년, 3년, 5년 뭐 다 다를 거라는 거죠. 근데 그 수많은 조건들을 국가가 긴급명령으로 딱 정한 거죠. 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어떤 문제가 초래가 되냐면, 뭐가 침해를 받았죠? 개개인의 사유재산이 침해를 당했다는 거죠. 네. 국가에서는 국가 경제의 큰 틀을 흔들 수 있는 기업에다가 손을 들어준 거죠. 이런 어떤 8.3 조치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갖고 가셔야 될 인사이트는 뭐냐면, 정부 정책이나 경제 성장 정책이나 지금 현대사회에서 봤을 때 경제 성장의 방향에 따라서 우리가 갖고 있는 사유재산, 이 저촉점이 어딘지를 잘 찾아봐야 되고요. 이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에서 건한 영향력을 보시는 분들은 잘 구심점을 찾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저번 화 때 이어서 이번 화 그리고 다음 화 때까지 총 3부작으로 지금의 대한민국 경제 흐름을 만들어준 역사적인 사건에 대해서 조금 연대기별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것들이 단순한 역사적인 사건에 대한 초점을 말씀드리는 것은 아니고요.
그 사건 이면에 우리가 조금 취해야 되고 얻을 만한 인사이트들을 어떤 경제적인 가치관, 경제적인 흐름의 중심으로 여러분들이 좀 이해를 해주시면 조금 더 이 건한 영향력에서 재미를 얻어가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여러분 오늘 즐거우셨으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 다음 주에 뵐게요. 여러분, 미국도 무려 2000년대에도 크게 한번 망할 수도 있었던 사실 알고 있으실까요? 제가 낱낱이 공유해드려 보겠습니다.